올해 농사는 무는 잘 됐는데 배추는 완전히 망해가지고 미리 다 뽑아버렸고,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무름병이 왔대요. 배추 무름병. 근데 무는 잘 돼가지고 이제 지금 무 이제 다 뽑아가지고 무김치 담는 거예요. 무김치. 아, 어이구야. 힘센 내 편 짱이에요, 짱. 다 도와주거든요. 와. 홀라. 와, 대단하죠? 우리 텃밭에서 뽑은 무예요. 이걸로 뭐 담느냐면 썩박지를 담는데요. 이렇게 뚜벅뚜벅 썰어서 담는 걸 더러 옛날 어른들이 썩박지라 그러는데요. 요게 담아놓으면요, 김치 냉장고에서 1년을 먹을 수가 있어요. 1년을 나눠도 무가 물르지 않고 싱싱하고 와삭 와삭 와삭. 어제 밤에 썰어가지고 소금을 철철 이렇게 쳐놓으면은요, 아침에 한번 뒤집어주면 돼요. 그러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따 낮에 담으면 돼요. 그러면 아주 좋아요. 이거는 깍두기 담을 거예요. 그러니까 썩박지 먹기 전에 깍두기를 담아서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나중에 썩박지를 먹는 거예요. 모양을 한번 보세요. 들쑥날쑥하지요? 제 편이 썰어서 그래요. 뭐 옛날에 자기 엄마는 뭐 이렇게 썰었다는 둥 저렇게 썰었다는 둥 하면서 아주 그냥 뚜벅뚜벅 이렇게 썰어줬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한번 뒤집은 겁니다. 이거는 한번 뒤집은 거를 비닐봉지로 딱 덮어주세요. 비닐봉지를 덮어주는 이유는 수분이 밖으로 안 날아가고 잘 절여집니다. 아, 이제 깍두기를 담을 거예요. 이거 소금 철철 쳐놓은 거를 소쿠리에다만 딱 받치면 돼요. 절대 물로 씻으면 안 됩니다. 김치 중에서 제일 쉬운 게 깍두기 담기예요. 깍두기 담기. 먼저 무 코팅을 해줍니다. 고춧가루를 조금 뿌리셔가지고 양념하시기 전에 이 맹고춧가루를 여기다 코팅을 먼저 해주시면 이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 고춧가루, 양념 고춧가루를 넣었을 때 너무 빛깔이 이뻐요. 무석박지도 이거 깍두기하고 담는 방법이 똑같거든요. 자, 곱게 물들었잖아요. 속에다가 식장갑을 끼고 겉에다 김장하는 이 일회용 고무장갑을 끼면 굉장히 쉬워요. 편해요. 왜냐하면 이거 무칠 때 쏙 끼고, 또 양념할 때는 또 뭐 이렇게 손으로 써야 될 양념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쏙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도로 끼면 되기 때문에 이게 엄청 좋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고추 무거리, 제 방에 많이 오신 분들은 이제 고추 무거리가 뭔 줄 아실 거예요. 미리 만들어 놓은 고추 무거리도 좀 넣으시고, 여기다가 마늘도 좀 듬뿍 넣어주시고, 저는 작년까지만 해도 이 무석박지에다가 파를 많이 썰어 넣었었어요. 깍두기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먹어보니까 그것들이 시커매가지고 굴러다니더라고요. 안 먹어지고 버리게 돼서 올해는 파를 안 넣기로 했어요. 그리고 새우젓이에요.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취향에 따라서 새우젓 한 2스푼만 넣어주면 이게 더 시원해요. 그리고 이거는 멸치 액기스, 이게 조롱박, 스푼이 아니고 조롱박으로 한 2개 정도 넣어주시고, 이걸 이제 버물러 줍니다. 여기다가 설탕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저는 2스푼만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제 또 버물러 주세요. 그리고 간을 보면서 이제 젓국이 추가될 거고, 아니면 맞으면은 놔둘 거고. 와, 보기만 해도 엄청 맛있어 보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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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깔 곱고 한 개 먹어볼게요. 완전 맛이 환상. 간도 딱 맞아요. 더 뭘 첨가 안 해도 되겠어요. 한 개 더 먹어봐야지. 이제 딱 됐습니다. 이제 이걸 통에다 담아야지 이제. 진짜 맛있네요. 완전 맛이 환상이네, 환상. 와, 와. 요거는 선물 주고, 한 통 완성! 이거는 이제 내년에 먹을 썩박지예요. 와, 한 다섯 번은, 네다섯 번은 버물러야 되겠네요. 많아가지고. 이 정도로 한번 버물러야 되겠네. 아휴, 조금만 더 넣을까? 그러자, 조금만 더 넣자. 여기도 이제 깍두기처럼 이제 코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코팅해 놓고, 이거는 내년에 먹을 거니까 조금 더 짭조름하게 담으셔야 됩니다. 싱거우면 안 되거든요. 깍두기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먹기 때문에 약간 삼삼해도 되는데 이거는 삼삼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쪽국을 한 두 개, 두 개 반 정도. 또 너무 짜면 안 되니까 먹어보고, 여기는 이 새우젓 한 스푼만 하고, 마늘도 한 듬뿍 두 스푼 넣어주고, 자, 설탕도 한 두 밥 숟갈만 넣어주시고, 여기다가도 이제 고추 무거리 양념 미리 해놓은 거 한 달 넘게 해놓은 거는 조금 하고, 그 다음에 3일 전에 해놓은 거 하나 하고, 이제 이렇게 버물러 줍니다. 아이고, 이거는 너무 양념이 많이 들어가지고 고춧가루가 너무 많은가 보다. 그러면 조금 더 투하를 시켜주고, 아직도 버무릴 게 많으니까 이 정도로 투하시켜주고, 이제 됐네. 이거는 이제 간을 어떻게 봐주시느냐, 칼을 가지고 먹고 싶은 부위를 잘라 가지고 요거를 이제 간을 봐주는 거예요. 양념을 딱 찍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내 손이 금손이 맞네요. 한번 양념 딱 손대중에서 넣어 놓으니까는 막 딱이네. 이야, 진짜 맛있겠다. 내년에 또 익으면은 끝내주겠네. 이거 우리 텃밭에서 담은 유기농이거든요. 유기농. 완전히 이건 귀한 거예요. 귀한 거. 여기 위에다가 그 배추 이파리나 열무 이파리 청을 갖다 싹 덮어주면 좋아요. 다 담아놓고 나중에 하면 되고, 지금은 이제 담는 게 목적이니까 요렇게 해서 또 하나 완성.
꼭 날짜를 여기 써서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꺼내서 먹을 때마다 그걸 보면서 새롭거든요. 자, 또 한 통 완성. 여기도 하나 쫙 붙여주고, 자, 김치 냉장고로 들어갑니다. 와, 또 한 통이 완성됐습니다. 위에다가 소스를 좀 더 넣어주고, 와, 이게 도마를 가지고 한참 찾았네. 땡. 자, 김치 냉장고로 이게 4박스가 다 들어갔습니다. 와, 이렇게 싹박지고, 이거는 깍두기고, 무김치 2021년도 김장김치는 무김치는 끝났습니다.